어. 지고 있는 거네. <laughs> 나도 여태까지 나도 지금 빨간 게 다 되는 줄 알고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어, 어. 아니, 처음부터 뭐 잘못 나온 거네. 어. 어, 지금 몇 대 몇이야?
부산, 부산 두 명이네.
어, 그거, 그거 가면 되겠다. 어?
부산 두 명이야.
아닌데.
그래. 빨간색이 이기네. 분석가 있잖아요. 응. 뭐라고? 어, 어. 왜? 어?
자, 요 사백 원들만 좀 찍고.
어, 예.
음, 음.
여기 있을게요.
어, 어.
일 등이다, 일 등이다.
그럼 그럼 연동이 없어서 어떡하냐 또.
일 등이다.
어쩔 수 없지 뭐. 여기서 하고 대전 가서도 한번 해야지.
옳지, 좋다, 좋다. 아이, 상체만 안 지키면 너무 좋겠는데.
그럼 거기 밀리지 마.
옳지.
어.
아, 차이 많이 난다. 끝까지 밀어봐, 더. 끝까지 밀어봐. 옳지, 옳지.
가보자고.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이가라. 나이스, 아싸, 고생했다, 고생했다. 잘했다. 오. 잘했어, 잘했어.
동아대.